Wanptek WPS 삼공일공 H 프로그래밍 가능 DC 전원 공급 장치는 실험실 및 유지 보수 작업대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삼십 브이 텐 에이의 안정적인 전압과 전류를 제공합니다. 디지털 코딩 조절 기능과 온도 제어 팬, 단락 경보 기능 등이 탑재되어 안전하고 정밀한 제어가 가능하며 육십 분의 오십 헤르츠 출력 주파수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가 쉽게 설정하고 프로그래밍할 수 있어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폭넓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포장 상태가 훌륭하고 가격 대비 성능이 좋아 만족도가 높으며 한 번도 사용하지 않는 분들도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습니다. RAYKUBE M five 디지털 전자 지문 도어락은 설치가 간편하며 Tuya, Tuya 앱과 연동되어 지문, 비밀번호, 카드, 기계키 등 다양한 방식으로 손쉽게 잠금 해제가 가능합니다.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스마트폰과 연동되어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고 건전지 사용으로 전력 소모도 효율적입니다. 스틸, 나무, 스테인레스 도어에 모두 적합하며 생체 인식 기능과 키패드를 지원해 보안성과 사용성을 모두 갖췄습니다. 가성비가 뛰어나고 앱 설정도 직관적이라 스마트홈 환경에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.